9, 8, 7, 6, 5, 4, 3, 2, 1, пуск!
지금 여러분은 지구궤도 350km에 있는 러시아 우주정거장 미르를 향해 가고 계십니다. 1986년 2월에 건설되어진 우주정거장 미르는 미르 본체, 그반트, 그반트2, 크리스탈로 구성되어진 무게 127톤의 세계 최대의 우주정거장입니다. 승무원의 주 생활 공간인 본체 미르는 무중력 상태에서 자유로이 활동할 수 있는 곳으로 조정과 통신을 하는 주 조정실과 편리한 일상생활을 위한 시설들이 과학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우주에서도 가장 즐거운 시간은 역시 식사 시간이죠. 우주인들은 자신들의 기호에 맞는 식품을 먹게 되죠. 우주인의 분비물은 정화시설을 통하여 재활용되기도 하고 우주에 버려지게 됩니다. 깎여진 머리카락은 어떻게 처리할까요? 운동량이 부족되기 쉬운 우주인은 건강을 위해 다양한 운동을 합니다. 휴식을 위한 개인 침실은 물론 수리와 작업을 위한 모든 공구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천체 지상관측을 위한 그반트는 지상관측을 위한 6개의 카메라가 있습니다. 우주에서 촬영되어진 각종 사진들과 수집된 여러 정보들은 지도 제작, 기상관측, 농수산 분야, 지구 환경보호 등의 유용한 정보로 지상관제소로 전송되어집니다. 다목적 연구선인 크리스탈에서는 우주 환경 속에서 지상의 동식물 생태 연구와 여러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지구상에서는 중력 때문에 불가능한 100% 고순도 반도체를 만들거나 새로운 의약품 개발을 한답니다. 크리스탈은 세계 각국의 과학자들이 여러 가지를 공동 연구 실험할 수 있는 최첨단 우주 실험실이기도 합니다.
우주 유영을 위한 장비를 보관하고 있는 그반트2는 우주인이 특수 기밀실을 통하여 우주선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우주인들은 생명 유지 장치가 들어있는 개인 유영 장비를 이용하여 6시간 동안 우주를 유영할 수 있습니다. 무한한 자원인 태양에너지를 이용한 태양 전지판은 성인 90명이 놀 수 있는 크기로 약 23kW의 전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우주는 인류에게 도전과 탐험을 요구합니다. 우주로 열린 첫 번째 정거장, 미르를 마음껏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고합그룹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